이야, 아, 야, 안 돼! 아! 자, 뭐야, 여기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음. 아, 여기를 먼저 올라가자. 이야, 아, 야, 이야, 아, 야, 아, 록! 도전과제 달성했는데 잘못된 방향이래. 아. <laughs> 자, 높은 곳에서 바라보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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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자, 됐다. 우와. 아, 완벽하죠. 완벽해, 완벽해. 역시 저게 괜히 있을 리가 없거든요. 바로 파악해버렸죠. 아, 저것도 갖고 와야 되잖아. 이걸 어떻게 옮겨? 이걸 어떻게 들고 옮겨? 하나, 이야, 우와. <laughs> 뭐야, 뭐야. 안 돼! 이런 젠장. 쫑, 이야, 안 돼. 아니, 이거 어떻게 가? 야, 아니, 미치. 점프! 아, 이거 둘이서 깼으면 진짜 쉽게 깼을 것 같은데. 비니가 잘못했네. 점프! 점프! 으, 나이스! 나이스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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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! 한 번만! 오, 한 번만! 어, 어, 점프를 안 눌러도. 셋, 셋, 점프! 야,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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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아니! 아니! 아니야! 내가 잘못 컨트롤했어. 미안해. 아니야! 아니! 안 돼! 안 돼! 자, 됐다! 됐다! 그대로 끌어올려! 그대로 끌어올려! 두 손이잖아! 두 손이잖아! 어! 됐다! 안 돼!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! 오케이. 아이, 뭐 거지 같은 줄. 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! <laughs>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지 않을까, 저기서? 그치. 자. 오! 어, 눌러줘! 눌러줘! <laughs> 눌러줘! <laughs> 어... <laughs> 꼴인데? 일단은 이거를, 이거 뭐야? 이거 들어.
We are light.
오케이. 어, 안 돼! 어, 뭐야? 아! 아! 둘, 셋! 야! 뭐야, 뭐야, 뭐야. 안 돼! 빠져! 오케이. 오! 야! <laughs> 에헤이! 아! 야! 안 돼! 아이고! 하나, 갑시다! 아짜! 됐다.